아무런 예고도 없이 어느 날 갑자기 내 삶에서 증발해버린 사람이 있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사랑한다고 말했던 입술이 차갑게 닫히고 모든 연락 수단이 차단된 채 남겨진 사람은 지옥 같은 나날을 보냅니다. 우리는 이것을 잠수라고 부르죠. 그런데 참 이상한 일이 벌어집니다. 그렇게 잔인하게 나를 버리고 떠났던 사람이 이제는 잊을만하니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연락을 해옵니다. 자니? 잘 지내? 혹은 아주 사소한 질문을 던지며 내 마음을 다시 흔들어 놓습니다. 도대체 그들은 왜 다시 나타나는 걸까요? 나를 정말 사랑해서일까요? 아니면 또 다른 의도가 있는 걸까요? 오늘은 잠수 이별을 선택했던 사람들이 다시 문을 두드리는 네 가지 심리적 기제와 그 뒤에 숨겨진 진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역설적이게도 그들이 느끼는 불편한 마음 때문입니다. 잠수를 타는 사람들은 갈등을 직면할 용기가 없는 회피형 성향이 강합니다. 떠날 당시에는 오로지 자기 감정이 우선이라 상대방의 고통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저 이 상황을 빨리 벗어나고 싶다는 생각뿐이죠. 하지만 일정한 기간이 지나고 감정의 격랑이 가라앉고 나면 자기가 했던 행동이 얼마나 무책임했는지 어렴풋이 깨닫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그들이 느끼는 것이 당신에 대한 미안함이라기보다 본인의 불편함이라는 사실입니다. 나는 그렇게 나쁜 사람은 아니야 라는 것을 증명하고 싶어 합니다. 연락을 던져보고 당신이 응답을 하면 그들은 아, 이제 나를 용서했구나 혹은 그래도 나를 아주 미워하지는 않는구나라며 스스로 면죄부를 줍니다. 즉, 당신의 상처를 치유해주기 위해서가 아니라 자신의 마음을 편하게 만들기 위해 연락을 하는 이기적인 심리인 경우가 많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냉정하게 말해 비교의 결과입니다. 잠수를 타고 떠난 사람들은 보통 당신보다 더 나은 대안이 있을 것이라는 착각에 빠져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새로운 사람을 만나거나 혼자만의 자유를 누리면 훨씬 더 행복할 거라고 믿고 무책임하게 관계를 끊어버린 것이죠. 하지만 현실은 그들의 예상과 다릅니다. 막상 밖으로 나가 새로운 사람들을 겪어보니 당신만큼 자신의 성격을 받아주고 진심으로 아껴주었던 사람이 없었다는 것을 뼈아프게 깨닫는 순간이 옵니다. 익숙함에 속아 소중함을 잃었던 그들이 겪는 일종의 후폭풍입니다. 이들은 당신이 그리워서 돌아온 것이 아니라 자신이 선택했던 새로운 길에서 실패했기 때문에 가장 만만하고 따뜻했던 안식처로 회귀하려는 본능을 보입니다.
당신을 사랑해서라기보다 현재 자신의 상황이 외롭고 힘든데 당신이 가장 손쉬운 해결책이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이유는 아주 위험한 심리입니다. 바로 당신에 대한 통제권을 확인하려는 의도입니다. 이들은 당신이 자신을 잊지 못하고 괴로워하고 있을 거라는 묘한 우월감을 즐기기도 합니다. 갑자기 던진 연락에 당신이 흔들리고 눈물을 흘리거나 화를 내며 반응하는 것 자체가 그들에게는 큰 에너지가 됩니다. 역시 너는 아직도 나를 잊지 못했구나라는 확인을 통해 자신의 떨어진 자존감을 보충하는 것이죠. 특히 상대방이 새로운 삶을 살려고 노력하거나 다른 사람을 만날 것 같은 낌새가 보일 때 이들은 귀신같이 나타납니다. 당신의 인생이 다시 평온해지는 꼴을 못 견디는 것이죠. 이런 경우의 연락은 재회가 목적이 아니라 당신을 다시 자신의 영향력 아래에 두려는 비겁한 흔들기에 불과합니다. 마지막 이유는 관계의 경제성 때문입니다. 새로운 사람을 만나 서로를 알아가고 다시 신뢰를 쌓고 맞춰가는 과정은 엄청난 정신적 에너지가 소모되는 일입니다. 반면 이미 모든 것을 공유했고 나의 단점까지 알고 있는 당신은 에너지 소모가 적은 상대입니다. 고단한 일상 속에서 잠시 쉬어갈 곳이 필요할 때 혹은 당장 데이트할 상대가 없을 때 그들은 가장 익숙한 번호를 누릅니다. 재회에서 다시 미래를 약속하고 싶은 마음보다는 당장의 공허함을 채워줄 가성비 좋은 상대를 찾는 심리가 작동하는 것이죠. 잠수 타고 떠났던 그 사람이 돌아왔을 때 당신의 마음은 폭풍우처럼 요동칠 것입니다. 원망스럽다가도 다시 보고 싶은 마음이 드는 것은 당연한 인간의 감정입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당신은 누군가의 빈자리를 임시로 채워주는 부품이 아닙니다. 그 사람이 다시 돌아왔을 때 흔들리기 전에 먼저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이 사람은 나를 존중하는가? 이 사람은 갈등이 생겼을 때 다시 도망가지 않을 용기가 있는가? 진정한 재회는 과거의 잘못을 철저히 반성하고 다시는 같은 상처를 주지 않겠다는 구체적인 노력과 사과가 전제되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은 연락은 그저 당신의 남은 상처를 다시 건드리는 행위일 뿐입니다. 당신은 더 이상 그들의 무책임한 게임에 놀아날 사람이 아닙니다. 당신의 가치를 가장 소중히 여기는 선택을 하십시오. 떠난 자의 뒷모습보다 현재 당신의 곁을 지키고 있는 당신 자신의 마음을 더 깊이 사랑하시길 바랍니다. 머니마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